자립의 삶과 나눔의 삶 두 번째 갈라디아 육 장 이 절, 오 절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임이니라. 갈라디아 육 장에 보면 서로 모순되어 보이는 말씀이 연이어 있습니다. 이 절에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와 오 절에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임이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얼핏 보면 서로 모순되어 보이지만 이 두 말씀은 우리가 둘 다 지켜야 할 말씀입니다. 각각 자기의 짐을 지는 삶이란 남에게 짐을 지우지 않는 삶, 다른 사람에게 폐가 되지 않는 삶, 더 나아가 자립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자립은 인간이든 동물이든 반드시 시간이 되면 갖추어야 할 덕목입니다. 짐승들도 어느 정도 어미가 키우고 나면 강제적으로라도 자립을 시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만든 자연의 법칙입니다. 어느 정도 시기가 돼도 자립하지 않고 부모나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법칙과 자연의 법칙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 마치 독수리가 새끼를 자립시키기 위해 보금자리를 흩뜨리고 비행하는 훈련을 시키는 것처럼 인도하셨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하나님께서 우리가 자립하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한다는 말씀과 모순되어 보이지만 실상은 조화를 이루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먼저 남에게 짐이 되지 않는 자립하는 삶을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무소유의 삶을 추구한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받으며 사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만 온전한 삶은 한 발자국 더 나아가 다른 사람의 짐을 져주는 삶, 나누는 삶입니다. 이 세상에는 특별한 이유와 사정으로 인하여 자신의 짐을 스스로 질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장애, 사업 실패, 질병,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로 자립할 수 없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는 반드시 있습니다. 그들에게 왜 당신들은 자립을 못하는가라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짐을 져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고 짐승의 수준을 넘어선 인간다운 삶입니다. 자립하는 삶도 칭찬받아야 할 삶이지만 하나님께 칭찬받을 만한 삶은 스스로 짐을 질 수 없고 자립할 수 없는 약한 사람들의 짐을 함께 져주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립할 수 있는 힘과 잉여분의 부를 주신 것은 이들을 도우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자립하고 더 나아가 남을 돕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